SBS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 8년간 고객 만족도 1위 기념 200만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 주차는 전세대 100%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 구독하고 계약자분 전원 이사비 지원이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 역곡역세권 1개동 10층 총 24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셋, 욕실 둘, 발코니 둘, 파우더룸 1의 구성입니다. 분양평 36평, 실평수 29평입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 무려 4m 50cm 나옵니다. 소파는 3m 60cm 나오고요. 아트월도 3m 60cm 나오네요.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나 놓을 수 있어요. 주방 창문 있어서 환기 걱정 없어요. 첫 번째 방은 완전 안방 크기예요. 3.8, 3m 나오네요. 세탁실 겸 첫 번째 통 발코니입니다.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 창문 있어서 습기 걱정 없어요.
두 번째 방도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 3.2, 3m 나와요. 실속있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안방도 큼직해요. 3.9, 3.4m 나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그레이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여성들의 로망 파우더룸도 시공했어요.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